타르탈리아가 없어? 어허, 이분.
제 아니에요?
어허, 이분 타르탈리아가 없어. 뽑기 안 하겠습니다. 남도형의 BLUECLUB.
이거 또 까먹었어요.
원신.
한번 설명해 주시다. 나탈 매강이 무슨 맛이 말이죠?
아, 이게 뭐냐면요. 나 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 팬분들이 이제 여행자분들이 밈으로 쓴 거야.
아, 네, 방금 그 대사가 시그니처 대사인가요?
그치?
오, 그렇다면 민랑자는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감나 눈마.
못 막, 이게 막 밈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분이. <laughs>
감나 눈마.
이게 십이만 원인가요?
아니, 만 천이백 원.
아,
<laughs> 그럼 이건 얼마야? 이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백구십만 원이야.
<laughs>
<laughs> 나도 원인데 원원린이 됐고 하니까 원린이가 행복하네요. 원원린이하고 자주 해야겠다. 달 리셋될 때 돼가지고 내가.
제가 제가 요거 안에 뽑아드리. <laughs>
천장이라는 게 있어.
네.
천장이 뭐냐면, 야, 이만큼 했으면 아우, 야, 얘 줄게 이제 하고 주는 게 구십 회째야.
아.
구십 년차 때.
아.
근데 그냥은 못 주겠고, 자, 왼손 오른손
만약에 거기서 꽝이면요?
이제 치치야 사랑해. <laughs> 으아가 되면서 치치가 나오면 픽업이 아닌 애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구십 번 가는데 이번엔 진짜 줄게.
이해는 했습니다.
음.
안녕 블루베리.
우선은 한번 기원 가보죠. 바둑 들어.
타르탈리아 성우 남도형입니다.
우선 방랑자가 여기 있고요. 귀문투연, 아, 아라티카티토가 준석이 형님.
이토 송준석 선배님.
이제 몹 전용 무기가 있어. 이렇게 툴레이툴라의 기억, 쇠석의 붉은 뿔.
저게 저게 발음이 <laughs> 어려워서
톤도 이렇게 잔뜩 꾸며놨는데 툴레이 툴레이.
이 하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럼 이거 이토 건 같네요. 이거는 딱 봐도 이토 같네요.
이건 이토고 툴레이툴라 요거. 자, 방랑자 남도형의 계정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탈메강 방랑자 기운을 주세요. 방랑자 사랑해요. 여기서 무지개가 뜨면 나오는 거야.
Nope.
근데 이십이 스택 무지개가 떠줄까요? 떠줄까요?
Nope.
삼십이 스택, 삼십이, 삼십이 무지개가 떴을까요?
Nope.
무지개가 안 떴고요.
이렇게 돈이 <laughs> 슉슉 나가나요?
자, 괜찮습니다. 즐거운 방송이면 돼요, 전. 사십이 무지개 한번 떠주세요. 이때 뜨면 진짜 대박인데.
Nope.
아, 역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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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달라고. 어이 어이 이제 이쯤이 되면 나올 때가 됐잖아. 이쯤 되면 안 나와준대.
Nope.
아니, 예!
아직. 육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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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이만 돼도 기분이 좋아요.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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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근데
나왔어요. 저 거, 거만하게 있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왔어요. 자, 보시죠.
어, 두 개째,
어, 나이. 아우, 아유. 어.
네 개째. 어, 어, 와!
네, 감사합니다. 역시 방랑자의 성우는 민승우였다.
아유,
아! 제가 아까 말했죠. 제가 그 패키지로 사시면은 그거 안에 뽑아드린다고.
아,
아.
안녕 블루베리.
오.
오, 생일이 일월 삼일.
이 기분, 이 기분 좋거든.
오, 곧 생일이네요.
내 이름? 세간에서 나는 여러 이름으로 불리지.
여러 이름으로 불리지.
모두 다 일반인이 평생을
다 일반인이 평생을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명성을 가진 이름이지만 이제는 과거일 뿐이야.
너무 길어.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도 좋아. 이 기회에 네 품격을 확인해보고 싶으니까 실망시키지 마.
실망시키지 마.
이게 똑같이 되네요.
농담이야.
그걸 정말 믿냐?
엄, 엄청 빈정됐습니다, 진짜.
아유, 좋군요. 아, 그러게.
최대, 최대치로 빈정대 달라고 해가지고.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와, 이러고 싸우는 거야? 야, 이동도 돼. 야, 이게 뭐야? 이런 게 어딨어? 와, 야, 씨, 뭐야 이게?
우와, 우클 누르면 날아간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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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얘, 얘 조합해가 쓰면 이거, 야, 이거 이게 뭐야? 야, 이게, 야, 궁 떴다, 궁 떴다. 궁 써볼게요.
네.
고개를 숙여라!
고개를 숙여라. 와, 미쳤다.
밟아버리기.
안녕, 블루베리.
자, 이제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들의 방랑자 한 명씩 넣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리얼리스트님이고요. 목표는 방랑자 뽑기 해보고 일찍 뜨면 전무까지 가는 걸로. 자, 방랑자 이십 갑니다. 이십, 반천 이십 갑니다. 이십, 이십, 이십. 자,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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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호롱, 호로롱, 호롱.
자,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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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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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부터는 민수 갑니다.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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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무지개 안 떴고요. 오십.
약자를 보면 화가 치민다고!
자, 화가 치민다고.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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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안 되고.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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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천, 육십.
음, 이래.
반천 싸움 갈 것 같죠? 반천. 자, 반천. 음. 반천 확정은 아니고요, 지금. 칠십에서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고. 오케이. 팔십. 자, 반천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채팅창이 또 아주 또 참 또
전 안 볼란다.
에?
즉, come on!
아, 다 되죠? 다 되죠? 이야!
다 되죠. 호요버스 사랑합니다.
뭐야 이거? 봐봐, 다 오하잖아. 뭐야 이게?
뭐 갖고 싶었다니 축하는 한다.
페페님이고요. 자, 방랑자 명함 그리고 제한함 전용 무기까지 뽑아주세요. 반천 사십사 스택이랍니다. 타르탈리아가 없어? 어허, 이분.
죄 아니에요?
어허, 이분 타르탈리아가 없어. 뽑기 안 하겠습니다. 하고요. 그를 맞이하라. 이거는 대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무기도 간대요. 아, 무기 가신대. 자, 갑니다. 무지개.
가자.
이십 스택 안 나왔고요. 무지개. 삼십. 여기서 나올 리가 없다는 게 약간 정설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람이여!
자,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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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오!
오오오오오오 오, 바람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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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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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공의 마루. 아, 네.
어,
재화 다 써달래요. 갑시다. 자, 칠십. 무지개가 떠줍니까? 안 떠줍니까? 이십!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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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안 나고요.
바람이여!
오! 야, 나 진짜 요즘
아라타키 유아독전의 이토!
참전! 됐다.
오!
어? 아, 이토.
아, 이토 준지. 자, 그래도 일찍 포인트가 쌓였어요. 이러면 성공이야.
그렇죠.
자, 이제 운명정이 취소하면 야! 죽인다! 이러는 거지. 지금 다시.
방랑자를 뽑지 않으면 화가 치민다고.
다빈님이고요. 어, 목표 방랑자 명함, 그리고 남은 무기 뽑기 천 장까지 스탯 현대 이십이라고 합니다.
예!
야! 반천 이 정도면 뭐, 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아유, 아.
자, 무법 바로 갈게요. 가볼게요. 자, 무법 천 장까지 칠십.
오, 오, 바로, 바로.
와, 나 요즘
<laughs> 여, 드디어 왔구나.
아, 이토.
아, 이토.
많이 나오네요.
아, 준지.
오늘 많이 나오네요. <laughs>
이천 장 십 스택 갑니다. 십 스택 갑니다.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아, 저 십, 잠깐 발음이.
뭐라고요?
<laughs> 이십 스택, 이십.
<laughs>
그 다음부터 승부 갑니다, 이제. 오케이. 어, 원석 진짜 많으시네.
최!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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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예, 아이고.
자, 넘어갔고요. 근데 이천 장 때만 뽑아도 못 뽑은 성공인 거야.
큐.
여기서 무지개가 뜨는 건 진짜 운이 좋은 거고.
어, 그래요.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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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에만 나오면 이거 대박이지. 오십에 안 나오죠? 자, 오십에 안 나오고.
아이고. 저희 오늘 툴레이툴랄 한 개도 못 봤죠?
아, 못 봤다. 우리 못 봤나?
못 봤죠?
못 봤다, 못 봤다. 우리 봤나? 못 봤나? 무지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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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알려주실 거야.
자, 가보자고.
무지개 떴고요. 못 봤대, 못 봤대, 못 봤대.
못 봤어요.
아! 아, 천공의 긍진 뭔가요?
이건 뭔가요?
누구야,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건, 아이, 또 방랑자를 금방 뽑아드렸기 때문에.
장식용 대검.
음, 아, 장식이요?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나 눈이나 다를 것도 없는데 사람들은 눈을 좋아하는 걸 보면
시마린님이고요. 목표는 네, 캐릭터 명함 네, 한 번만 뽑아주길 바라셨고, 전무기, 아, 전용 무기까지. 일단 캐릭터 칠, 팔십을 뽑아가고 무기 백 연 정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방랑자 반갑습니다. 십 갑시다. 플레이툴라 나와라! 플레이툴라 천 장만 본다니까 팔십 가볼게요. 팔십. 이십, 이십, 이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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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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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Nope.
어이구, 사십일 다.
어, 예, 예.
아니, 괜찮습니다.
지금 나오면 되죠.
이제 쭉 가면 돼요. 여기도 뜰 수가 있는 거긴 한데 이미 지금 봐봐. 천 장까지만 본다라는 말을 했다는 건 뭐야? 이미 천 장으로 승부내겠다는 거지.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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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어떻게? 어, 오, 무시계, 무시계.
오, 칠십에 떴어. 와! 십 세이브 했어요. 십 세이브.
<laughs> 지금이라도 아라타키파에 붙으면 좋은 꿈 꾸게 해드린다니까.
아, 쇠석에 붉은 뿔이 나왔네요.
아, 이토께 나왔네요.
이토 거.
똥손일지 아닐지는 봐야 알겠지.
자, 뀨빵님 방랑자 뽑고 이 년 남으면 자, 무기 뽑아주세요. 현재 스택 육십이랍니다. 야! 야!
아, 여기까지는 저희가 다 해내는데 무기는 오늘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요.
자, 바둑 들어갑시다. 바둑 들어.
지금 여기서 기적을. 자,
자, 삼십 갈게요. 삼십. 자, 삼십 갑니다.
최종 보스 툴레이툴라. 차라리 단뽑을 해볼까요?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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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야, 아, 이 더.
아, 이토 뭐야 진짜.
저희 쇠석 캐기 장인.
준석이 형이 이 영상을 좋아합니다. 십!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십 스택. 얇은 나니까 삼십. 자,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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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아,
무지개가 반짝해주면 좋지만 사십.
아유.
이천. 쌀이 맛있죠? 자, 여기도 이천 갔고요.
입 다물어!
반짝 떴고요. 자, 이제 이천에서 쌀이 나올지, 쌀이 나올지.
아, 아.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우, 와우. 안녕, 블루베리.
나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쇠석을 보는다. <laughs>
그러지 마!
새로운 밈이 나왔다.
이 사람들이.
오늘 즐거웠습니다.
아, 재밌었다, 진짜.
이렇게 뭔가 피씨 앞에서 만나는 BLUECLUB, 크로마키와 함께하는 최초의 BLUECLUB.
고맙다.
네, 앞으로도 저 민승우는 블루클럽과 함께합니다.
아유, 그럼요. 자, 이상으로 구스카라무슈 현 방랑자 그리고 타르탈리아 성우와 함께했던 원신 합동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이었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베리분들 그리고 여행자분들 계정 맡겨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툴레이툴라 다음에 만나자. 안녕.
툴레이툴라, 툴레이툴라.
안녕.